안녕하세요. 엥지유니버스입니다. 오늘은 Figure AI와 테슬라 등에서 활발히 개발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 그 최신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이들 로봇은 영상 정보를 활용한 imitation learning, 즉 모방학습 기법을 통해 스스로 작업을 배우고 발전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로봇은 어떻게 영상만 보고도 작업을 익히고 유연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핵심 원리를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Figure AI의 휴머노이드 로봇 Helix의 내부는 두 개의 두뇌처럼 동작하는 구조로 나뉘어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 2와 시스템 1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각각 어떤 역할이고 왜 두 개의 시스템으로 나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2는 고차원 계획을 세우는 플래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사람의 이성과 논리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책을 집어서 선반에 올려줘 라는 사용자의 명령을 듣는다면 지금 로봇이 보고 있는 이미지와 상황을 종합해서 어떤 순서로 행동을 해야 할지를 결정합니다. 이걸 우리는 흔히 global planning 또는 고차원 행동 계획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시스템 2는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책의 위치를 파악하고, 두 번째, 책을 집을 수 있는 위치로 이동하고, 세 번째는 책을 집고 다음으로 선반 위치로 이동하고, 마지막으로 책을 올리는 것과 같이 이처럼 추상적이고 고차원적인 행동 시퀀스를 생성하는 것이 바로 시스템 2의 역할입니다. 그럼 시스템 1은 어떨까요? 시스템 1은 시스템 2가 생성한 고차원 행동 시퀀스를 실제로 실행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만 단순히 수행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처해 있는 환경에 반응하여 실행하는 놈인 것이죠. 즉, 그 상황에서 실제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를 센서 입력, 카메라, 현재 관절 상태 등을 바탕으로 순간순간 판단하고 조정하는 로컬 제어 시스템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책이 조금 기울어져 있다면 손의 각도를 바꿔서 조정해야 하고, 누가 책을 살짝 건드려서 위치가 바뀌었다면 시스템 1은 그걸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위치를 다시 계산해서 손의 관절을 조정해야 하는 것이죠. 즉 시스템 2가 계획을 세웠다면 시스템 1은 실행 중 발생하는 변화에 대응하면서 실제 행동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두 시스템으로 나뉘었을까요? 현실 세계는 복잡합니다. 로봇이 단 한 번에 정확하게 계획하고 움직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로 나눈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실 이런 구조는 사람의 뇌 구조에서 따온 것이기도 합니다. 시스템 2는 이성적 사고, 즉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짜는 영역이라고 한다면 시스템 1은 직관적 반사행동, 예를 들어 갑자기 공이 날아오면 손으로 막는 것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두 개의 시스템이 내부적으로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각각 어떤 방식으로 학습되는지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2는 인간의 이성적 사고에 가까운 고차원 계획 수립자라고 했습니다.
책을 집어서 선반에 올려줘 와 같은 명령을 받았을 때 지금 무엇을 봐야 하고 어떤 순서로 행동해야 하며 각각의 행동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일종의 행동 시나리오, 즉 action plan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구조는 어떨까요? 시스템 2는 기본적으로 visual language model 구조입니다. 대표적으로 VLM을 변형한 구조로 이미지와 텍스트 입력을 받아 행동 토큰 시퀀스를 출력합니다. 시스템 2는 대형 pre-trained vision language model 구조에서 파생된 형태로 다양한 작업에 대해 범용적인 계획 생성을 가능하게 하며 특정 작업에 맞춰 미세 조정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같은 모델 구조 위에 다양한 작업 환경, 예를 들어 물류, 가사, 실험실 등의 데이터를 올려 fine tuning을 진행하면 특정 도메인에 특화된 행동 계획 능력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휴머노이드가 사용하는 모델의 경우 어떤 입력을 받아 어떻게 출력하게 될까요? 이때 로봇이 받는 입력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텍스트 명령어, 즉 책을 집어 선반에 올려줘와 같은 사용자의 자연어 요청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카메라 시야에서 들어온 이미지 정보, 그리고 마지막은 과거 명령이나 행동, 상태 이력 같은 history입니다. 이런 입력을 바탕으로 로봇은 단순한 행동 명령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고차원적인 플랜 시퀀스를 생성하게 됩니다. 즉, 준비 상태로 전환하고 책 앞으로 이동해서 집은 다음 선반으로 이동해 책을 올려놓는 일련의 과정을 스스로 계획하는 거죠. 그럼 학습 방식은 어떨까요? 사전에 수많은 언어, 영상, 행동 시퀀스 dataset으로 지도학습을 합니다. 행동 시퀀스를 사람이 직접 설계하거나 시뮬레이션에서 생성한 데이터를 이용해 학습하죠. 이 과정은 마치 LLM이 문장 생성을 배우는 것과 유사하게 상황에 맞는 행동 시나리오를 생성하는 능력을 키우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시스템 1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스템 1은 시스템 2가 세운 전체 계획을 실제 환경에서 실현시키는 역할을 담당한다고 앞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건이 약간 기울었을 때, 사람이 갑자기 옆에 끼어들었을 때, 조명이 바뀌거나 책의 모양이 살짝 달라졌을 때, 이런 실시간 상황 변화에 반응하며 구체적인 모터 컨트롤을 담당하는 게 바로 시스템 1입니다. 그럼 어떤 구조로 되어 있길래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요? 시스템 1은 visuomotor transformer 구조입니다. 즉, 이미지, 로봇의 현재 상태, 과거 행동 history를 입력으로 받아서 다음 행동을 출력하는 구조인 것이죠. 예를 들어 입력으로 이미지, 즉 현재 카메라에 들어온 실시간 시야 정보, 그리고 로봇의 현재 상태, 각 관절의 각도, 손의 위치, 움직이는 속도 같은 물리적인 정보들, 거기에 더해 바로 직전에 수행한 3개에서 5개의 동작, 즉 최근의 움직임 history까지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입력들을 바탕으로 로봇은 다음과 같은 출력을 만들어냅니다. 각 관절을 어느 정도의 속도로 움직일지, 그리고 손을 닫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제어 명령이죠. 그렇다면 이런 입출력 구조를 가지는 모델은 어떻게 학습시킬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여기에는 imitation learning, 즉 모방 학습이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람이나 원격 조종한 로봇이 다양한 조건에서 책을 잡는 동작을 수백, 수천 번 시연하고 각 시연은 영상, 상태, 행동의 조합으로 기록되며 그리고 이 데이터를 지도학습으로 학습하는 방법이죠. 즉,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더라 라는 행동 패턴을 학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당연히 학습 데이터가 다양할수록 일반화 능력이 올라가고 새로운 각도나 조명에서도 잘 작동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Helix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우 일반적으로 단일 모델이 아니라 상위 계획자인 시스템 2와 실행 제어기인 시스템 1으로 구성된 이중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시스템은 모두 Transformer 기반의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를 학습하고 판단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생깁니다. 여기서 사용된 핵심 기술, Transformer와 attention 메커니즘은 어떻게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만들었을까요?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former는 원래 언어 모델, 특히 GPT와 BERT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의 기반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영상, 행동, 언어까지 모두 하나의 통합 시퀀스로 다룰 수 있게 되면서 로봇 학습의 핵심 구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Transformer는 패턴이 아닌 관계를 학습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이 Transformer의 가장 강력한 기능은 바로 self-attention 메커니즘입니다. 이 메커니즘은 입력된 모든 정보, 즉 토큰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누가 누구에게 중요한가를 스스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용자가 "책을 집어 선반에 올려줘" 라고 말합니다. 로봇 시야에는 사람, 책, 컵, 선반이 있습니다. 그럼 attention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책과 선반이라는 객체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잡는다 라는 행동과 책이 연결되고 올린다 라는 행동과 선반이 연결됩니다. 즉 모델이 스스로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이거구나 하고 판단하는 것이죠. 여기서 Transformer는 단순히 봤던 장면을 기억해서 다시 재현하는 게 아닙니다. 책이 기울어져 있든 조명이 어둡든 책의 색깔이 달라지든 이런 다양한 조건 속에서도 attention은 중요한 관계만 추출합니다. 그래서 같은 책을 잡는다 라는 개념을 다양한 상황에서 유사하게 일반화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반화는 단순히 attention만의 효과는 아닙니다. Transformer는 attention을 통해 각 요소 간의 중요도를 계산한 뒤 이를 기반으로 latent representation을 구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latent representation이란 마치 행동 분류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책을 잡는 다양한 장면들을 보고 학습하면서 이런 장면은 책 잡기, 이런 장면은 선반에 올리기처럼 자동으로 비슷한 것들을 같은 칸에 넣어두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장면이 등장하면 그 장면이 어느 칸에 가까운지를 보고 그에 맞는 행동을 꺼내 쓰는 방식입니다. 이 latent 공간에서는 유사한 상황들이 가까운 위치에 배치되도록 학습되며 그 결과 이전에 보지 못한 새로운 상황이라도 비슷한 맥락이면 디코더가 유사한 행동 시퀀스를 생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attention은 관계를 뽑아내고 latent representation은 추상적 상황 공간을 구성하며 디코더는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을 구체화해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새로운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는 비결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Transformer의 입력은 꼭 텍스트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Helix의 경우에도 다음과 같은 다양한 정보를 모두 토큰화해서 Transformer에 넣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텍스트 명령, 책을 집어 선반에 올려줘 같은 문장이 있겠고요. 다음은 시각 정보, 즉 카메라로부터 들어온 이미지 시퀀스를 비전 토큰으로 변환해 입력합니다. 그리고 로봇의 현재 상태, joint position이나 포스 데이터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과거에 수행했던 행동들, 책을 집는 것이나 선반으로 이동 같은 행동 기록도 넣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정보가 하나의 토큰 시퀀스로 결합되고 self attention을 통해 전체 맥락을 파악합니다. 결국 이 구조는 사람처럼 말의 의미와 상황을 동시에 고려해 행동을 유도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흔히 이야기하는 일반화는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Transformer가 정말 가르치지 않은 상황에서도 동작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attention이 구체적인 픽셀 정보보다는 구조적 관계를 학습하기 때문입니다. 책은 여기, 손은 여기, 책 위로 손을 움직이는 게 집기라는 패턴을 말이죠. 즉, 보지 못한 책도, 보지 못한 각도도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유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Transformer가 가진 강력한 일반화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로봇에게 행동을 가르치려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할까요? 바로 앞서 최근 로봇은 imitation learning을 통해서 학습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로봇에게 영상 데이터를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로봇은 그 영상을 보고 유사하게 따라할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학습 dataset을 구성해야 할까요? 어린아이에게 행동을 가르칠 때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것처럼 로봇도 시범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강력한 학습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책을 다양한 각도에서 집는 모습을 수백 번 시연하고 로봇은 각 시연에서 어떤 시각 정보와 상태 정보가 있었고 그때 어떤 행동이 나왔는지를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Transformer 기반 로봇 학습에는 다음과 같은 형태의 시퀀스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먼저 시각 정보, RGB 이미지, depth, 그리고 segmentation 정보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로봇 자체의 상태 정보입니다. 각 관절의 위치, 움직이는 속도, 그리고 gripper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와 같은 물리적 상태가 포함되죠. 그리고 텍스트 명령어, 예를 들어 책을 집어 선반에 올려줘 같은 자연어 요청이 포함되고요. 마지막으로는 행동 레이블, 즉 로봇이 실제로 수행해야 할 동작들, 책을 집고 선반으로 이동하고 책을 놓는 것과 같은 구체적인 행동 지시들이 기록됩니다. 이 모든 데이터는 시간 순서대로 구성된 시퀀스 형태로 모델에 입력되죠. 즉, 상황과 명령이라는 입력을 행동 시퀀스라는 출력으로 매핑하는 구조를 만들고 수많은 예제를 통해 학습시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다양성입니다. 예를 들어 책을 집는 행동을 학습시킨다고 하면 책의 위치가 다를 때, 조명이 다를 때, 책의 두께, 색깔, 각도가 다를 때, 로봇의 초기 자세가 다를 때, 이런 수많은 조건에서 집기라는 행동을 어떻게 수행했는지를 모두 시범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Transformer는 이 데이터를 통해 각각의 시각적, 공간적 차이를 추상화하고 공통된 행동 패턴, 예를 들어 책 위로 손을 가져가서 잡는다라는 것을 스스로 일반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앞선 시스템 2와 시스템 1의 학습은 어떻게 다를까요?
아마 System 2와 System 1은 학습 방식과 데이터 구성이 다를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System 2는 행동의 이름과 순서, System 1은 그 행동을 실현하는 구체적인 모션을 학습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실전에서는 이런 다양하고 방대한 양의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최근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VR teleoperation, 즉 사람이 로봇을 원격으로 조종하며 데이터를 수집하고, 두 번째는 시뮬레이터, Isaac Sim과 같은 시뮬레이션을 이용해 수천 개의 시나리오를 자동 생성합니다. 다음으로 데모 비디오에서의 행동 추출, 사람의 작업 영상을 보고 행동을 반자동으로 labeling합니다. 마지막으로 multimodal dataset 활용, 언어, 영상, 행동 시퀀스가 있는 공개 dataset을 사용하기도 하죠. 정리하면 로봇에게 행동을 가르치는 것을 결국 수많은 다양한 상황에서 이럴 땐 이렇게 행동해 라는 패턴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Transformer는 이 다양한 시나리오 속에서 공통된 관계와 패턴을 스스로 학습하고 보지 못한 상황에서도 유사한 판단과 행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늘은 Figure AI의 Helix를 중심으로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영상을 보고 사람처럼 행동을 배울 수 있는 원리를 분석해봤습니다. 단순히 동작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Transformer 기반의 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 상황의 의미와 맥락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행동을 일반화할 수 있는 구조. 바로 이것이 최신 휴머노이드 로봇이 갖춘 핵심 역량입니다. 앞으로 로봇이 더 복잡한 환경에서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기 위해선 System 2, System 1과 같이 체계적인 역할 분담 구조, 그 기반이 되는 Transformer의 일반화 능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다양하고 풍부한 학습 데이터가 점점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떤 작업을 로봇에게 가르쳐보고 싶으신가요? 얼마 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속에 런칭한 1단계 전체 로봇 시스템 핵심 이론 강의에 이어 저의 실제 프로젝트 경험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간단한 실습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 강의 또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단계별 로봇 개발자 강의와 관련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강의 소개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로봇을 직접 다뤄보고 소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엥지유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